안녕하세요. 자유교회 이진우 목사가 보내드리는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삼월 십육일 월요일 사순절 열일곱 번째 날입니다. 아, 오늘은 누구를 위한 안식일인가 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조차도 주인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구별하여 잘 지키는 것은 그 어떤 제사나 절기보다 중요한 영적 의무이자 특권이었습니다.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증명하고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신앙의 표징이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이죠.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구별하여 잘 지키는 것은 하나님과 맺은 영원한 언약이기도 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육 절이죠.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구별하여 잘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궤를 모셨던 성전보다 더 중요한 믿음의 상징이었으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일이 안식일을 구별하여 잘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안식일에 관하여 지금도 잊지 못하고 기억하는 사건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봄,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전 한국에서 목회할 때 지방 목사님들과 예루살렘으로 성지순례를 갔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호텔에서 아침 식사를 마치고 방으로 올라가려고 엘리베이터 앞에 섰는데 제 앞에는 두 개의 엘리베이터가 있었습니다. 한쪽에는 여러 사람이 바글바글 모여 있었는데 다른 한쪽 엘리베이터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도 없이 사람들이 없는 엘리베이터에 올라탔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은 곧 닫혔고 제가 가려고 하는 층수를 눌렀지만 아무런 버튼도 눌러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엘리베이터가 고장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층을 올라간 엘리베이터가 저절로 문이 열리는 것이었습니다. 기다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도, 버튼을 누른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도 저절로 문이 열린 것입니다. 그런데 저절로 열린 문이 또다시 저절로 문이 닫히더니 또 한 층을 올라가서는 또다시 저절로 문이 열리고는 닫히는 것이었습니다. 이러기를 제가 묵었던 십이 층까지 계속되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된 영문인지 호텔 직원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호텔 직원이 설명해 주기를 제가 탄 엘리베이터는 안식일에만 사용하는 엘리베이터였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것은 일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일하지 말라는 안식일 규정을 지키기 위하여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저절로 열리고 닫히는 안식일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것입니다. 수천 년도 더 지난 지금까지 안식일의 규정을 엄격하게 지키는 저들의 철저함에 놀라고 감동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토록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킬 것을 명령하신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게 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키게 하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제 막 이집트 노예 생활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함이었습니다. 사백삼십 년을 이집트의 노예로 지내며 단 하루도 쉬지 못하고 강제 노동에 시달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게 하심으로 저들에게 참된 안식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무엇이 안식일을 가장 잘 지키는 안식일의 근본 정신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람을 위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사람을 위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여 사람을 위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정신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나가다 굶주린 나머지 밀이삭을 손으로 잘라 먹었습니다. 이것을 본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안식일의 규정을 어긴 것을 따지고 꾸짖고 항의하였습니다. 굶주린 사람에게 안식이란 무엇입니까? 내일이면 먹을 수 있으니 오늘은 참고 기다리라고 하는 것이 안식입니까? 아니면 그들의 굶주림을 불쌍히 여겨 지금 당장 먹을 것을 주는 것이 안식입니까? 병이 들어 하루가 고통스러운 사람에게 내일이면 치료해 줄 테니 오늘은 참고 기다리라고 하는 것이 안식입니까? 아니면 지금 당장 병든 자의 고통을 치료해 주려고 애쓰는 것이 안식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은 안식일의 규정을 지키는 것 이전에 안식일의 근본 정신을 지키는 것이 안식일을 바르게 지키는 것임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 오늘 묵상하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의 말씀이죠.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되어야 하는 매우 중요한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신앙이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너무나 많은 교인이 자신들이 하는 여러 가지 종교 행위를 마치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착각을 하며 종교 행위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 자기가 하나님을 믿어준다는 것과 같은 매우 심각한 신성 모독이자 신앙에 대한 왜곡입니다.
우리의 모든 신앙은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예배, 기도, 헌금, 묵상, 봉사 등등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하는 모든 종교 행위나 신앙 행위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모든 것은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천지 만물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하나님이 더 거룩해지시고 위대해지시는 것 아닙니다. 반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아니한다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위대하심에 흠집이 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엄격히 지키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묵상하게 하시는 이유 역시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더욱 존귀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무엇이 사람을 더욱 존귀하게 하고 무엇이 사람을 더욱 복되게 하느냐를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지켜온 규정과 형식과 전통이라 할지라도 시대와 문화와 상황에 맞지 않으면 바꿀 수 있고 바꾸어야 합니다. 구약시대의 동물 제사가 신약시대의 예배로 바뀐 것처럼, 구약시대의 안식일이 신약시대의 주일로 바뀐 것처럼 중요한 것은 규정과 형식과 전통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그 규정과 형식과 전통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실천하기 위하여 규정과 형식과 전통을 지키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을 배제한 규정과 형식과 전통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우리가 매주일 예배드리는 미국 교회가 교회 건물을 close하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 교회도 어제 주일 예배부터 온라인으로만 예배를 드렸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결정하기까지 참 많은 고민과 기도를 했습니다. 초대교회는 로마 제국의 박해를 피해 지하 공동묘지 카타콤에서도 함께 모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따로 떨어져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이 주일 성수를 생명처럼 여겼던 저에게는 도무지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사람과 사람을 통해 바이러스가 급격히 전염되는 상황에서는 따로 떨어져 예배를 드리는 것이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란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안식일의 규정과 형식을 지키는 것보다 사람을 긍휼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아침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사람과의 만남을 극도로 제한해야 하는 이 심각한 위기와 어려움이 우리로 하여금 사람에 대한 소중함과 그리움 그리고 사랑을 회복하게 만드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